안녕하세요. 어, 우영하 척추정형외과 우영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시술, 그 협착증 시술에서 많이 쓰이는, 뭐 디스크에도 쓸 수 있지만, 어, 추간판 열치료술을 제외한 신경성형술과 풍선성형술 비교하는 모습을 어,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. 이 비수술적 척추치료, 수술은 이제 후궁을 감압하고, 어, 추궁판을 제거하고 디스크도 정리하고 이런 것들이 수술이죠. 비수술적 치료는 절개는 없이 합니다. 그래서 그 저는 요에 대한 치료 경험이 좀 있으니까 설명을 좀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어, 신경성형술, 라츠 카테터라는 그 상품명으로도 쓰이긴 하는데 나비 카테터. 그래서 이 일 밀리미터 정도 되는 아주 얇은 카테터를 삽입해서 그 유착을 제거하는 비수술적 치료입니다. 뭐 저는 수면으로 많이 하는데, 어, 일반적으로 국소 마취라는 경우도 가끔 있는데 환자분이 좀 아파하시죠. 이 신경성형술의 원리 및 특징, 그 유착병변을 어, 제거하는 비수술적 치료법입니다. 이를 통해서 환자는 통증을 완화하고 일상생활로의 이제 빠른 복귀가 가능하게 되는 거죠. 시술 시간은 되게 좀 짧습니다. 어, 저는 한 십 분 내외로 하는데 보통 한 십오 분, 어, 수면 마취 시간까지 포함하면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로 짧고요. 어, 저는 국소 마취보다는 수면 마취를 좀 선호하지만 환자분들이 국소 마취로도 할 수 있고 흉터는 남지 않죠. 그래서 초기 디스크 환자, 다리 저림이 심한 경우, 주사에 반응이 없는 경우, 그리고 수술 이후에도 아픈 경우에 시행할 수 있습니다. 어, 조금 더 카테터가 개발이 된 이제 풍선성형술입니다. 이게 신경성형술의 발전된 형태, 이 초소형 풍선이 이제 그 좁아진 관으로 들어가서 확장하는 치료법인데, 협착증 환자는 효과적이죠. 물리적인 공간 확보하고 약물 전달도 양호하게 됩니다. 어, 원리는 좁아진 척추관을 물리적으로 확장합니다. 카테터 끝에 그 부착된 초소형 풍선. 근데 이 카테터가 이제 벌릴 때 좀 많이 아파하셔서, 어, 환자분은 이제 국소 마취를 하기 때문에 아파하시는 건 제가 이제 그 느낌을 알 수 있죠. 환자분 좀 움직이시는 거. 그래서 통증인데 그래서 보통 수면 마취로 하고요. 기존의 신경성형술 원리를 좀 발전시킨 거로 염증 제거하는 거 플러스 공간도 넓히는 작업을 수행하게 되는 거죠. 이렇게 되면 약물 전달이 좀 유효하게 됩니다. 극대화됩니다. 카테터가 조금 더 굵어서 힘도 좀 좋고요. 그리고 약물 전달도 깊숙하게 할 수 있어서 물리적인 공간 확장도 가능하게 됩니다. 적합한 경우 중증 협착증 환자, 기존 치료 효과 미비, 만성요통. 그래서 주사 치료 시술하고도 효과 없으면 풍선성형술도 적합할 수 있습니다. 카테터 크기가 좀 얇고 간단히 할 수 있고 염증 제거하는 데 집중하는 신경성형술도 있고요. 이에 반해서 풍선 카테터는 풍선 카테터가 들어가서 관도 좀 일시적으로 확장해주고 약도 넣고 해서 염증 제거를 넘어선 물리적 공간 확보. 그래서 어떤 시술을 선택해야 될까 고민되시죠?
어, 척추 치료에서 중요한 건 환자의 상태에 따라 시술을 정, 정하는 건데, 이게 이제 그 환자분의 그런 치료에 대한 경험이 있는 의사, 저같이 시술을 좀 해본 의사들이 이제 수술도 해본 의사들이 아, 뭘 하면 좋을지에 대한 판단을 좀 내릴 수 있을 것 같고, 뭐 요에 대한 그 경험치 환자분마다 다르니까 상담은 정형외과 전문의하고 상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비수술 시술의 성공은 사용된 장, 장비보다는 전문의 숙련도. 어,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요새 통증 시장이라고 하는데, 뭐 그렇게 하고 정형외과 원래 척추는 정형외과하고 뭐 신경외과가 그 나눠서 봤죠. 그래서 이, 이 시장에 뭐 각 과들이 막 들어오죠. 통증의학과, 신경과, 그리고 뭐 가정의학과, 여러 과들이 들어오는데 재활의학과, 이거 전문의가 과연 이, 이에 대한 경험치, 어떤 수술을 해봤는지, 이 환자를 치료한 경험이 있는지, 디스크가 터졌는데 마비가 진행된 환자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경험이 있는지에 따른 전문의 숙련도가 제일 중요합니다. 장비로 가지고 똑같은, 뭐 예를 들어 요리 기구를 가지고 같은 요리 기구랑 같은 재료로 똑같은 맛을 낼 수 없듯이, 어, 전문의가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환자분의 경, 그 증상 변화는 확연하게 차이 날 수 있습니다. 단순한 물리치료로는 그 coverage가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병변 부위에 또 카테터를 얼마나 정확하게 진입시키느냐, 이에 대한 시술의 경험이 필요하겠죠. 특히 풍선성형술 같은 경우는 어, 세밀한 손기술이 필수적인 것 같습니다. 일단 통증 없이 접근하고 회복이 빠르고 침습적인 것이 거의 없다. 저는 보통 당일 입원해서 당일 퇴원하시는데, 일상으로 회복이 이제 두렵지만 수술을 하고 나서 증상이 더 안 좋은 경우도 있죠. 신경막의 손상, 염증, 수술 이후에 또 그 재협착증, 뭐 재발성 디스크. 그래서 개인의 상태에 맞는 비수술적 치료를 통해서 어, 치료 방향 결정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수술은 가장 최후의 보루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너무 물리치료에 의존하다 보면은 환자분의 통증 그 치료 시기를 놓칠 수 있습니다. 적절한 주사와 그에 안 맞을 경우 시술적인 치료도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으니까 판단하셔가지고 환자분 치료 방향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병원 오시면 제가 상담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또 뵙겠습니다.